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주비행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베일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일러를 근데 제가 며칠 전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그 베일러 익스텐션 모드죠. 네. 그런데 제가 그 ASMR 영상을 올렸는데 사실 제가 ASMR 영상은 여러분들 보라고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거 여러분들 주무실 때 딱 틀어놓고 그 밥 깔고 막 이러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소리를 들으면서 주무실 때 틀어놓고 주무시라고 만든 거지, 이거를 보라고 만드는 영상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거기 나오는 베일러가 뭐냐 라고 이렇게 댓글을 주신 분이 있는데, 보라고 만드는 영상이 아닌데 그것을 끝까지 보시는 분이 참 있네요. <laughs> 거기 나오는 베일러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앞에 있는 빨간 베일러 요겁니다. 보통 우리가 쓰는 베일러는 요거 녹색 요 베일러 많이 쓰죠. 요 베일러는 그 작업 속도가 시속 17km입니다. 17km. 그런데 얘는 2배 빠른 시속 30km. 작업 속도가 시속 30km입니다. 그래서 겁나 빨라. <laughs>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익스텐션 모드가 지금 돼 있는 상태고요. 자동 내리기를 활성화하고 한번 기존 베일러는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가죠. 쭉 가면 그 오른쪽 아래 그 속도계 위에 보면은 그 목초가 로딩이 되는 게 보이죠? 네, 로딩이 다 되면 잠깐 섰다가 익스텐션 모드로 잠깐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배출을 하고 또 앞으로 가지 않습니까? 작업 속도가 지금 17km 나오죠? 속도계 보시면 작업 속도가 17km가 나옵니다. 또 잠깐 멈췄다가 네, 이런 식이죠. 이런 식. 네, 더 볼 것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써 보셨으니까 뭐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릴 베일러는 뭐가 다르냐? 일단 작업 속도가 겁나 빨라요. 겁나 빨라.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일러 펼치고, 자, 갑니다. 갑니다. 작업 속도가 지금 21km 나오죠? 여기가 오르막이라 그래요. <laughs> 24km, 25km, 27km, 28km. 우와! 겁나 빠르다. 겁나 빠르죠? 배출 자체가 빠르죠? 네. 작업 속도 25km, 26km, 27km 막 나오죠?
자, wrapping 감는 속도부터 다르지 않습니까? 아주 놀랍지 않습니까? 자, 한번 반대로 한번 돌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는 속도 보세요. 아, 이렇게 시원하게 감아야지 말이야. 예? 이제 가면은 속도 한번 보세요. 24km, 26km, 27, 30km. 네, 30km까지 나옵니다. 작업 속도가. 아, 겁나 빠릅니다. 보면은 오른쪽에 속도계 위에 보면은 로딩하는 창이 두 개가 나와요. 이게 이제 pre chamber? 예, pre chamber가 달려있는 모델이라 pre chamber에서 한번 모아서 그 뒤로 넘겨서 이 집더미를 만들고 그걸 또 다시 넘겨서 wrapping까지 이렇게 세 단계로 하는 거라서, 네, 이 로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서는 일이 없이 쭉쭉쭉 이렇게 밀면 되는 건데, 예, 그래도 이 작업 속도 자체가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예, 멈추긴 멈춰야 됩니다. <laughs> 멈추긴 멈춰야 돼요. 이게 우리 익스텐션 모드를 깔면은 자동으로 멈춰야 되는데 얘는 원래 있던 베일러가 아니니까, 예, 그렇게 자동으로 멈추는 건 안 됩니다. 우리 손가락으로 멈춰야 됩니다. 근데 워낙 빨라서 30km 나오죠? 예, 여기서 멈춰줘야 되는데 우리 손가락으로 멈춰야 된다, 뭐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작업 속도는 워낙에 빨라요. 그리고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자, 요걸로 원래 있는 베일러로 저 모서리 부분 할 때, 모서리 부분 작업할 때 이렇게 끝까지 가서 모서리 부분에서 이렇게 딱 싹 이렇게 꺾잖아요. 아, 왜 또 멈추냐? <laughs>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멈추니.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갈 때 깨끗하게 안 되잖아요. 깨끗하게 안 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서리 꺾을 때, 요럴 때 보면은 내려서 보면 이렇게 깨끗하게 안 되고 이게 조금씩 조금씩 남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왜냐면 작업폭 하는 이렇게 로딩하는 요 앞부분, 요 작업폭 자체가 워낙에 좁기 때문에, 예, 꺾을 때 조금씩 남죠. 남죠. 그런데 얘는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없어.
아니면 이렇게 해서 꺾을 때 대충 이렇게 꺾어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그냥 물고 들어갑니다. 왜냐? 얘는 작업폭이 좀 넓어요. 작업폭이 좁지 않고 넓어요. 이렇게 제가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옆으로 이렇게 가도, 그죠? 작업폭이 넓죠? 작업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작업폭이 넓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코너 같은데 작업할 때 아주 편리합니다. 아주 편리해. 아주 편리한 우리 베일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우리 게임의 재미를 망칠 수도 있어서 이건 제가 소개를 따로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제 ASMR 영상을 그걸 보는 사람이 있네. 아, 참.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이게 어떤 베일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길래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게 작업폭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운 거는 두 줄로 그냥 한꺼번에 쪽쪽쪽쪽 빨아들이죠. 아유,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제 우리 이 농사 게임이 똑같은 작업에 계속 반복이잖아요. 똑같은 작업에 계속 반복이다 보니까 이제 힘들어 갖고, 아, 똑같은 건 다 너무 하기 너무 지쳤어, 이렇게 게임의 흥미가 떨어질 때쯤 이런 모드를 사용하시면 게임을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2배 빠른 베일러를 보여드렸고, 요거 다운로드 링크를 설명란에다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